안녕하세요, 규리입니다. <laughs> 이제 보스전 왔어요. 일단 먼저 깨는 게 우선이니까 빨리 합시다. <laughs> 어? 아싸, 바로 발견. 이런다니까? 다시 왔다, 다시 왔다. 다, 이젠 깬다, 깬다. 아까까진 연습이었고요. 이제 깹니다. 와, 힘들어. 아, 내가 여기까지 오느라 진짜 고생했어요. 깼습니다! 깼다, 깼다! 깼어, 깼어! 야, 깼다, 깼다! <laughs> 아, 깼다! <laughs> 깼어, 깼어. 드디어 깼다, 드디어. 엠블럼 나이스. <laughs> 오, 기분 좋아. <laughs>